그 전에 진로평가, 진로 선택 과목이었던 것들이 다 상대평가였잖아요.
음, 음,
아니, 절대평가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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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것들이 전부 다 5등급제 상대평가로 바뀌었기 때문에
5등급제야. 음,
음.
사실 내신이 쉬워진 게 아니야. 쉽지 않아.
할 게 엄청 많아.
그쵸. 그리고 또
음,
잘해야 되고,
하나는, 수능 최저를 반영하는 대학들이 늘어날 거고, 면접도 잘해야 되고, 그러니까
면접.
다 잘해야 돼.
굉장히 고르게 다 내신 받는 거 진짜 쉽지 않거든요. 지금 체계, 5등급 체계로 내신 받는 거 쉽지 않아요.
수능이 문제가 아니야. 수능이 문제가 아니고,
맞아.
수능도 잘해야 되고, 내신도 잘해야 되고,
음,
면접도 잘해야 돼.
면접도 잘해야 돼.
음,
그리고 학교 생활 기록부 비교과 활동도 잘해야 돼.
음, 음, 음,
논술도 잘 봐야지. 논술 보려면 또,
근데 제가 봤을 때 아까 정쌤이 저 논술 전형 얘기했잖아.
음,
음,
그러니까 대학 입장에서는 수능이라는 패자 부활전이 이제 거의 상위권 대학에서 사라졌기 때문에
음,
음,
어떻게 똑똑하면 똑똑하지만, 그러니까 외대부고 뭐 낙생고에서
좋은 애들 데려가려고. 음, 음.
음.
그 내신이 상대적으로 처지는 애들을 어떻게 뽑을까?